네, 십칠 번부터 문제풀이 시작하겠습니다. 자, 십칠 번부터 십구 번은 사랑방 손님과 어머니라는 소설의 네, 이야기를 지금 보기, 어, 지문으로 나와 있어요. 주요섭 작가의 작품이고요. 자, 여기서는 주인공이 자기의 이야기를, 어, 직접 소설에서 전개를 하고 있어요. 그래서 요런, 요런 거를 뭐라 그러냐면 일 인칭 관찰하면서 얘기를 하거든요. 이 꼬마아이가. 그래서 일 인칭 관찰자 시점이라고 말합니다. 자, 일 인칭 관찰자 시점과 삼 인칭 작가가 바라보면서 구경하면서 이야기가 나오는 게 삼 인칭이고요. 주인공이 직접 글 안에서 이야기를 끌어가는 게 일 인칭입니다. 이야기 한번 읽어보고요. 일 인칭이 어느, 어떤, 어, 풀이로 이제, 어, 등장, 주인공이 등장을 하는지, 어, 생각하면서 한번 글을 들어보세요. 아저씨가 사랑방에 와 계신 지 벌써 여러 밤을 잔 뒤입니다. 아마 한 달이나 되었지요. 나는 거의 매일 아저씨 방에 놀러 갔습니다. 어머니는 나더러 그렇게 가서 귀찮게 굴면 못 쓴다고 가끔 꾸지람을 하시지만 정말인즉 나는 조금도 아저씨에게 귀찮게 굴지는 않았습니다. 도리어 아저씨가 나에게 귀찮게 굴었지요. 옥희 눈은 아버지를 닮았다. 그 고운 코는 아마 어머니를 닮았지? 고 입하고. 응? 그러냐 안 그러냐? 어머니도 옥희처럼 곱지? 응? 이렇게 여러 가지로 물을 적도 있었습니다. 그래서 나는 아저씨, 입대 우리 엄마 못 봤어요? 하고 물었더니 아저씨는 잠잠합니다. 그래서 나는 우리 엄마 보러 들어갈까 하면서 아저씨 소매를 잡아당겼더니 아저씨가 펄쩍 뛰면서 아니 아니 안 돼. 난 지금 분주해서 하면서 나를 잡아 끌었습니다. 그러나 정말로는 무슨 그리 분주하지도 않은 모양이었어요. 그러기에 나더러 가란 말도 않고 그냥 나를 붙들고 앉아서 머리도 쓰다듬어주고 뺨에 입도 맞추고 그러면서 요 저고리 누가 해주지? 밤에 엄마하고 한자리에서 자니? 하는 등 쓸데없는 말을 자꾸만 물었지요. 그러나 웬일인지 나를 그렇게도 귀애해주던 아저씨도 아랫방에 외삼촌이 들어오면 갑자기 태도가 달라지지요. 이것저것 묻지도 않고 나를 꼭 껴안지도 않고 점잖게 앉아서 그림책이나 보여주고 그러지요.
아마 아저씨가 우리 외삼촌을 무서워하나 봐요. 하여튼 어머니는 나더러 너무 아저씨를 귀찮게 한다고 어떤 때에는 저녁 먹고 나를 방 안에 가두어, 가두어 두고 못 나가게 하는 때도 더러 있었습니다. 그러나 조금 있다가 어머니가 바느질에 정신이 팔리어서 골몰하고 있을 때 몰래 가만히 일어나서 나오지요. 그런 때에는 어머니는 내가 문 여는 소리를 듣고서야 퍼뜩 정신을 차려서 쫓아와 나를 붙들지요. 그러나 그런 때는 어머니는 골은 아니 내시고 이리 온, 이리 와서 머리 빗고 하고 끌어다가 머리를 다시 곱게 따주시면서 머리를 곱게 따고 가야지. 그렇게 되는 대로 하고 가면 아저씨가 흉보시지 않니? 하시지요. 또 어떤 때에는 머리를 다 따주시고는 음, 저고리가 이게 무엇니? 하시면서 새 저고리를 내어주시는 때도 있었습니다. 네. 자, 일 인칭 관찰자 시점이라는 게 지금 극 중에 나오는 아이 이름이 오키거든요. 네. 오키가 자기에게 있었던 일을 서술을 하죠. 네. 쭉 전개를 합니다. 이 소설은 고전소설이 아니라 현대소설이에요. 네. 현대소설이고 또 장편이 아닌 짤막한 글이어서 단편 소설이라고도 말을 합니다. 자, 이 정도 내용을 알아보고요. 십칠 번 문제 풀어보겠습니다. 윗글에서 알 수 있는 내용으로 적절하지 않은 것은 일 번 오키는 아저씨에게 자주 놀러 간다. 이 번 아저씨는 오키네 집에서 함께 지낸다. 삼 번 아저씨는 외삼촌 앞에서도 변함없이 오키를 대한다. 사 번 어머니는 오키가 아저씨에게 못 가도록 한 적이 있다. 네, 잘못된 내용은 몇 번일까요? <clears throat> 네, 삼 번이죠. 아저씨는 외삼촌 앞에서도 오키를 변함없이 대하는 게 아니라 다르게 행동하시죠. 만져주지도 않고 말을 걸지도 않으시면서 네, 다르게 행동해서 오키가 그걸 표현했죠. 십칠 번 답은 삼 번입니다. 십팔 번 <clears throat> 가에 드러나는 아저씨의 심리로 가장 적절한 것은 자, 일 번 당황함, 이 번 뿌듯함, 삼 번 실망함, 사 번 우울함. 자, 한번 볼게요. 가는 어, 이 부분이에요. 아저씨는 펄쩍 뛰면서. 아저씨가 왜 펄쩍 뛰었냐면 어, 옥희가 아저씨 소매를 잡아당겨서 우리 엄마 보러 들어갈까 했더니 아저씨가 펄쩍 뛰면서 아니 아니 안 돼. 나는 지금 분주해서 라고 대답했습니다. 자, 이 심리는 뭘까요? 네, 당황한 거죠. 네, 일 번이 정답이겠네요. 십팔 번은 당황함 일 번입니다. 십구 번 기역에서 리을에 사전적 의미로 적절하지 않은 것은, 사전적 의미는 원래 뜻입니다. 사전에 나와 있는 그 의미를 네, 찾으면 될 것 같아요. 그런데 이번에는 적절하지 않은 것을 고르는 거죠. 잘못된 거 찾아보겠습니다. 일 번 잠잠합니다. 말없이 가만히 있습니다. 이 번 분주해서 이리저리 바쁘고 수선스러워서. 삼 번 귀애해 마음에 들지 않아 괴롭혀. 사 번 골몰하고 다른 생각을 할 여유도 없이 한 가지 일에만 파묻혀. 네, 적절하지 않은 것은 삼 번이겠네요. 귀하다는 건, 어, 귀애하다는 건 귀하고 사랑스럽다라는 뜻이죠. 네, 그래서 삼 번이 잘못된 의미입니다. 자, 이십 번에서 이십이 번까지는 어, 김준민 작가의 한국의 보배 참나무라는 글을 보겠습니다. 자, 참나무는 그 이름에서 풍기듯 참으로 좋은 나무이며 서민들이 좋아하는 나무이다. 왜냐하면 참나무는 추운 겨울에 불을 떼면 오래 타고 타고 남은 숯을 화로의 재 속에 묻어두면 불기가 오래 가며 가을에는 식량 대용인 도토리를 많이 남기기 때문이다. 한마디로 참나무는 서민들의 삶에 진짜로 좋은 나무라는 뜻에서 붙여진 이름이다. 우리나라에 주로 나타나는 참나무의 종류는 여섯 가지인데 각각 신갈나무, 떡갈나무, 상수리나무, 굴참나무, 갈참나무, 졸참나무라고 부른다. 참나무를 구별하는 가장 쉬운 방법은 잎을 보고 판단하는 것이다. 잎이 길고 가는 형태를 띈다면 상수리나무나 굴참나무임이 분명하다. 그 중에서 잎 뒷면이 흰색인 것이 굴참나무이다. 한편 나뭇잎이 크고 두툼한 무리에는 신갈나무와 떡갈나무가 있는데 떡갈나무는 잎의 앞뒤에 털이 빽빽이 나 있지만 신갈나무는 그렇지 않다.
졸참나무와 갈참나무는 다른 참나무들보다 잎이 작으며 잎자루라고 해서 나무 줄기에 잎이 매달린 부분이 일에서 이 센티미터 정도로 길다. 졸참나무는 참나무들 중에서 잎이 가장 작고 갈참나무는 잎이 두껍고 뒷면에 털이 있어서 졸참나무와 구별된다. 참나무의 이름에도 각각 유래가 있다. 신갈나무라는 이름은 옛날 나무꾼들이 숲에서 일을 하다가 짚신이, 짚신 바닥이 해지면 이 나무의 잎을 깔아서 신었기 때문에 신을 간다는 의미에서 붙여졌다고 한다. 떡갈나무 역시 이름 그대로 떡을 쌀 만큼 잎이 넓은 나무라고 하여 붙여진 이름인데 실제 떡갈나무 잎으로 떡을 쌓아 놓으면 떡이 쉬지 않고 오래 간다고 한다. 이는 떡갈나무 잎에 들어있는 방부성 물질 때문이다. 중약. 서민들의 삶에 여러모로 쓰임새가 많았던 참나무는 농사에도 이용되었다. 오랫동안 벼농사를 지어온 우리나라에서는 사람들이 날씨 변화에 커다란 관심을 가지는 것이 당연하였다. 특히 농민들에게는 날씨 변화를 예측하는 일이 중요했는데 그들은 아주 옛날부터 참나무를 살펴서 날씨 변화를 예측했다고 한다. 자, 이 글은 설명을 해주고 있죠. 네, 어떤 설명이냐면 참나무에 대해서 설명을 해줍니다. 참나무의 종류, 참나무의 이름이 어떻게 만들어졌는지, 또는 참나무로 우리는 어떻게 뭘 하고 있는지, 그래서 설명을 자세하게 해주고 있죠. 이런 글은 설명문이라고 네, 말을 합니다. 자, 문제 한번 볼게요. 이십 번. 윗글에서 알 수 있는 내용으로 적절하지 않은 것은 일 번 참나무의 수명, 이 번 참나무의 종류, 삼 번 참나무의 쓰임새, 사 번 참나무 이름의 유래. 네, 알 수 없는 건 뭘까요? 수명은 나와 있지 않았어요. 네, 얼만큼 산다라는 내용은 글에 없었습니다. 이십일 번 기역에 사용된 설명 방식으로 가장 적절한 것은 기역을 한번 볼게요. 기역, 떡갈나무는 잎의 앞뒤에 털이 빽빽이 나 있지만 신갈나무는 그렇지 않다. 자, 두 가지 나무를 서로, 어, 설명해주고 있는데 어떤 점을 설명하나요? 네, 반대되는 점을 지금 설명하고 있어요. 일 번 보기에서 한번 찾아보겠습니다. 일 번 대조, 이 번 인과, 삼 번 인용, 사 번 정의. 네, 반대되는 것을 비교하는 걸 대조라고 말합니다. 자, 인과는 원인에 따른 결과를 말해요. 그래서 이랬기 때문에 이랬다. 뭐 이런 식으로 막 표현한 거예요. 인과 표현이라고 말합니다. 인과 설명. 자, 인용에, 인용이라는 것은, 어, 표현법 중에 빌려와서 피용, 표현을 하는 거예요. 네, 인용하였다 이러는 것은 어떤 사례를 빌려와서 설명해 주는 것. 인용한다. 정의는 이것은 무엇이다 라는 뜻을 설명할 때 정의 내린다 이렇게 말해요. 네, 참나무는 무엇 무엇이다 이렇게 말하는 게 정의. 자, 이십일 번은 대조에 대한 설명이었습니다. 다음 이십이 번 니은과 같은 의미로 쓰인 것은 니은 쉬지 않고 해서 쉬지. 자, 떡이 쉬지 않다는 건 상하지 않다라는 뜻의 쉬지이죠. 그러면 같은 표현 볼게요. 일 번 한숨을 쉬지 말자. 이 번 두부가 쉬지 않게 잘 보관해라. 삼 번 목이 쉬지 않도록 관리를 잘해. 사 번 쉬지 않고 일해서 몸살이 났나 봐. 자, 이십이 번 니은과 같은 것은 네, 상하다니까 이 번이죠. 두부가 상하지 않도록 잘 보관해. 아이고, 이 번인데. 그래서 이십이 번 답은 이 번입니다. 자, 이십삼 번에서 이십오 번의 글은 박공규 작가의 진정한 의미의 속도라는 글과 김순진 작가의 빠른 속도는 경쟁력이라는 속도에 관련된 두 가지 이야기를 가지고 왔어요. 자, 그래서 가 글과 나 글 이렇게 두 개의 글이 있고요. 자, 글을 읽으면서 어떤 내용을 말하고 있는지를 한번 의미를 어, 새겨보세요. 가, 빠르게 일을 처리하려는 문화는 어쩌면 사계절이 뚜렷하고 농경이 중시되었던 우리나라에 신이 내린 축복일지도 모른다. 전통 농경 사회에서는 계절이 바뀔 때마다 다음 작업을 곧바로 준비해야 했기에 우리 조상은 빠른 속도가 몸에 벨 수밖에 없었을 것이다. 목표가 있어야 가는 길을 재촉하고 꿈이 있어야 세월을 재촉한다고 했다.
빨리빨리라는 말은 이처럼 자신이 설정한 목표나 꿈에 이르게 하는 열정을 드러낸다. 또 그 열정은 우리가 어떤 분야에서 성공하기 위해 반드시 필요한 요소임이 틀림없다. 이와 같은 빠름의 경쟁력과 열정은 우리나라가 세계 최고를 바라보고 달려나갈 수 있도록 돕는 희망의 무엇이 아닐까. 자, 나 현대의 자본주의 사회에서 경쟁은 빨리빨리를 전제한다. 가장 빠른 자가 경쟁에서 이기는 경우가 많기 때문이다. 그래서 많은 사람이 속도, 그것도 가속도를 삶의 원리로 삼고 있다. 하지만 우리는 이 사회의 요구에 맞추어 빠른 속도로 생산 소비하며 살아가는 가운데 정작 중요한 것을 잃어버리고 있다. 가령 참된 의미의 사랑, 우정, 교육, 예술, 학문 같은 것을 우리는 모두 상실하고 있는 것이 아닐까. 빨리빨리에 반대되는 행동으로 느리게를 중시하자는 것이 아니다. 지금부터라도 우리는 빨리빨리가 아니라 적정 속도를 생각하며 살아야 한다. 이는 막연한 타협이나 적당한 중간을 뜻하지 않는다. 그 기준은 현대 사회와 문화가 지닌 속도의 과도함을 비판적으로 인식하고 그 한계를 깊이 자각하는 태도를 통해 스스로 세울 수 있다. 자, 가와 나와 나에 나와 있는 속도에 대해서 각각 작가마다 자신의 이야기를 하고 있죠. 자, 이런 글은 뭐라고 하냐면 수필이라고 말합니다. 자신의 생각을, 자신의 이야기를 표현했어요. 속도에 대해서. 네. 문제 보겠습니다. 이십삼 번. 가와 나의, 나와 같은 글의 특징 알맞은 것은 일 번 대화 위주의 글이다. 이 번 안부를 전하는 글이다. 삼 번 인물을 소개하는 글이다. 사 번 자신의 의견을 내세우는 글이다. 네, 자신의 생각을 말하고 있죠. 그래서 답이 네, 사 번이 맞습니다. 이십사 번 기역에 들어갈 말로 가장 적절한 것은, 자, 마지막에 희망의 무엇이 아닐까라고 해서 네모로 표현했어요. 여기에 알맞게 들어갈 말은 일 번 걸림돌, 이 번 결과물, 삼 번 윤활유, 사 번 종착지. 네, 적절한 표현을 찾으려면 앞에 글을 한번 읽어볼게요. 이와 같은 빠름의 경쟁력과 열정은 우리나라가 세계 최고를 바라보고 달려나갈 수 있도록 돕는 희망의 무엇이 아닐까. 세계 최고를 바라보고 이것을 위해 달려나갈 수 있는 하면, 네, 어떤 어, 재료 같은 느낌이죠. 네, 희망의 무엇이다? 걸림돌이다, 결과다, 윤활유다, 종착지다. 네, 윤활유죠. 삼 번. 그래서 어, 빠름은 결국 희망에 어, 도움이 된다. 그래서 답이 삼 번입니다. 이십오 번 가와 나에서 언급한 내용과 일치하지 않은 것은 가, 우리 조상은 빠른 속도가 몸에 벨 수밖에 없었다. 가, 빨리빨리라는 말은 자신의 목표나 꿈에 이르게 하는 열정을 드러낸다. 네, 가 글은 아무래도 속도나 이런 것에 대해서 긍정적으로 표현을 했습니다. 반대로 나는 뭐라 그랬냐면 적정 속도를 유지하자 이렇게 말했거든요. 결국 너무 빠르다. 그래서 적정 속도를 유지하자 이렇게 표현했죠. 그렇다면 삼 번 나, 많은 사람이 가속도를 삶의 원리로 삼고 있다. 사 번 나, 빨리빨리가 아니라 느리게 중시하며 살아야 한다. 자, 잘못된 것은 네, 사 번이죠. 느리게가 아니었습니다. 적정 속도를 중시하자라고 표현했던 게 나 글의 주장이었죠. 네. 자, 여기까지 해서 이천십팔 년도, 이천십구 년도 일 차 중졸검정고시 국어 문제풀이를 마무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